조심하세요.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저희를 위해
착하지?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꽃으로 깨고 태어나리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충분히 동물이에요.
또 봐.
짧은 전주일 뿐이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부디 기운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넘쳐. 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이 시간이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좀 아프네.
좀 아프네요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저희를 위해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.
착하지?
꽃으로 깨고 태어나리.
다시 간다. 일어나.
와, 나 이게 바로 영원이야.
좀 아프네요.
무지개 다리로 햇볕을 쬐어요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이 시간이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답을 받아줘.
더는 장난 안 등장할 시간이야. 또 봐.
별 효과가 없네.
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마음을 열어줘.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원하는 걸 드리죠.
일어나.
물결을 깨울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재밌게 놀자. 또 봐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햇볕을 쬐어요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열심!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세상이 낙엽됐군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
와, 나랑 답을 받아줘.
모두 인간 누구나 죽는다.
좀 아프네요.
잘 대해줄게. 일어나.
미래는 찬란한 다들 기다린다고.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이곳에서 시들기를.
또 봐. 좋은 꿈을 다시 간다. 일어나.
마음을 열어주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물결을 깨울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더는 장난 안 등장할 시간이야. 또 봐.
꿈속으로 돌아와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고난 영원하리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생명은 쉽게 원하는 걸 드리죠.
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 와, 날아올랐네.
어디?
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좋은 꿈을 잘 대해줄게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미래는 찬란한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이 시간을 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아직도 숨막혀.
조심하세요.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저희를 위해
착하지?
영혼의 페이지를
꽃으로 깨고 태어나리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또 봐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짧은 잔주의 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
미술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더는 장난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좀 아프네. 돌아버릴 거야. 짧은 잔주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
일어나.
햇볕을 쬐어요.
미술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미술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먼지로 돌아가라.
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좀 아프네.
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의 움트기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부디 이 힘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일어나. 도망칠 생 다시 간다. 또 봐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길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좀 아프네요.
답을 받아줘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햇볕을 쬐어요.
좋은 꿈을 꾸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별 효과가 없네.
먼지로 돌아가라.
와, 나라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별 효과가 없네.
살게 해줄게. 또 봐.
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답을 받아줘.
원하는 걸 드리죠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별 효과가 없네.
등장할 시간이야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미래는 찬란할 햇볕을 쬐어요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 물결을 깨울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생명은 쉽게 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도망칠 생 재밌게 놀자. 또 봐.
다들 기다린다고.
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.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.
착하지?
꽃을 깨고 태어나라.
연극은 끝났습니다. 범람 지성의 형상.
기억은 유성이 깨어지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의 움트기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부디 이 흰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진실 목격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.
무의미하군요. 로고스 호출 결 제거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무지개 다리로 햇볕을 쬐어요.
틀린 대답입니다. 복귀 아필론.
부디 이 흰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틀린 대답입니다.
다시 간다. 또 봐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무의미하군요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틀린 대답입니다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도망칠 생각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미래는 찬란하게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와, 나 답을 받아줘.
변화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이데아 발현. 명령은 탑재.
별 효과가 없네.
또 봐.
이 시간은 먼지로 돌아가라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.
무의미하군요. 복귀 아필론.
전 괜찮아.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잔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. 이것뿐인가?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
보고잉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죽을 각오로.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 좋은 소식이야.
소원은 흐하! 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저울추가 내 손에 있.
전진 외엔 다른 선택지.
응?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이류!
괜찮습니다.
법을 상실했군. 흑, 돌격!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괜찮습니다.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증오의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불꽃은 빈 껍데기일 뿐. 증오의 허울뿐인 영혼. 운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. 불꽃은 아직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리! 이것뿐인가? 논쟁의 이름을 새겨라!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생명은 원래 곧 내일을 위해!
죽을 각오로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이류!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단숨에 해치우자. 미래가 도래하리.
오늘 엿보면 큰코 다쳐. 돌격!
이 몸을 불태우리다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
짧은 전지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부디 이 희미한 빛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이곳에서 시들기를.
또 봐.
너와 함께면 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 넘치는 사랑으로 빛을 흩뿌리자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이 움트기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부디 이 희미한 빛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일어나. 도망칠 생각 재밌게 놀자. 또 봐.
먼지로 돌아가라.
물결을 깨 답을 받아줘. 미래는 찬란한 다들 기다린다고.
등장할 시간이야. 일어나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별 효과가 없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빛을 어둠에 퍼뜨려줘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생명은 쉽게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또 봐.
이게 바로 영원이야. 넘치는 사랑으로 빛을 흩뿌리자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무지개 다리로 안 햇볕을 쬐어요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더는 장난 안 칠. 다시 간다. 일어나.
이 시간이 원하는 걸 드리죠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결말은 우리가 써내려간 대로. 답을 받아줘.
잘 대해줄게. 또 봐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이게 바로 영원이야.
먼지로 돌아가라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다들 기다린다고. 별 효과가 없네. 넘치는 사랑으로 빛을 흩뿌리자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결말은 우리가 써내려간 대로.
등장의 시간이야. 일어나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두 번째, 답을 받아줘. 미래는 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생명은 쉽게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또 봐.